내가 범인이냐? 누가 남의 집을 마음대로 쓰라고 그러냐? 남이요? 지금 집 밖이 난리가 났어요. 도둑 들었다고. 남이 집 담장을 넘었으면 도둑이지 뭐야. 도둑이라뇨. 그냥 놓고 간 게 있어서 들린 거예요. 경찰서에 가서도 그렇게 얘기해 보지 그래. 경찰서요. 그래. 지금 보안업체에서 전화가 왔는데 누구냐고. 그래서 모른다고 했더니 출동한다고 그러더라네. 출동이요? 아버지, 이런 염치 없는 놈. 집 사는데 돈 한 푼 보태기라도 했냐? 아니면 쓰질 말던가. 썼으면 곱게 치우기를 하던가. 고생이란 고생은 다 시켜놓고는 곡물 떨어지는 거 받아먹으려고 들락날락거리는 게 도둑놈이 아니고 뭐야. 양심이 있으면 그런 짓을 못하지. 그렇다고 어떻게 아들을 경찰서에 보내려고 그러세요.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칠십 세 방영국 씨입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과 며느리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방 씨는 최근에 마당 곳곳에 감시 카메라를 설치했습니다. 또한 문이 열리면 알람이 울리도록 감지 장치를 문과 모든 창문에 설치했죠. 훔쳐갈 것이 있는 것도 아니었고 으리으리한 대저택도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도둑의 침입이나 기타 방범을 위해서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방 씨의 아들과 며느리의 출입을 제어하기 위한 장치들이었죠. 아들 내외는 집을 마련할 때 그렇게 반대하던 아들이었는데 상집을 수리하고 살만해지니 수시로 내려와서 마음대로 사용하고 방씨 모르는 사이에 불법적인 일까지 저질렀습니다. 방 씨는 이제 더 이상 아들 내외가 그의 공간에 무단으로 들어오는 것을 원치 않았습니다. 그래서 방 씨는 어쩔 수 없이 이런 결단을 하게 됐습니다. 방 씨는 삼 년 전에 아내를 떠나보냈고 남은 가족은 아들 방혁수 뿐이었습니다. 아들은 결혼한 지 십 년 차로 보통 가족들처럼 평범하게 왕래하는 사이였죠. 아들과는 같은 지역에 살았지만 거리로 따지자면 차로 한 시간이 넘게 걸렸기 때문에 늘 자주 오가지 못했죠. 그건 아내가 살아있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하지만 방 씨는 혼자서도 잘 지냈습니다. 취미 생활도 하고 친구들도 만나며 노후를 보냈습니다. 방 씨, 이것 좀 봐봐. 뭐야? 이거 우리 고향 친구가 보내준 건데. 방 씨의 친구가 어느 날 휴대폰을 내밀며 사진들을 보라고 했습니다. 방 씨가 들여다보니 웬 집들이 찍힌 사진들이었습니다. 이게 뭔데? 날 왜 보여주는 거야? 아, 귀농하고 싶다며. 친구의 말은 틀림없었습니다. 그동안 방 씨가 시골에서 살고 싶다며 계속 노래를 불렀던 것을 친구가 기억하고 있었던 거죠.
방 씨는 늘 도심에서 벗어나 살고 싶은 꿈을 품고 있었습니다. 어린 시절 살았던 정겨운 마을과 그곳에서의 삶을 그리워했죠. 하지만 그저 꿈일 뿐 늘 마음속에만 간직한 꿈이었습니다. 아이, 사람아, 아무리 그래도 자네 고향이면 너무 멀잖아. 내 아들도 여기 살고 나도 병원도 다니려면 어디 못 가. 그냥 가고 싶다고 한 거지. 진짜로 가지는 못해. 우리 고향이면 사란 소리도 안 하지. 차 타고 여기서 한 시간, 한 시간 반밖에 안 걸려. 그리고 엄청 싸게 내놔서 이사 안 가고 이 집만 사다가 별장처럼 쓰면 되잖아. 그 말에 방 씨가 솔깃해서 다시 사진을 들여다봤습니다. 땅값이 너무 비싸지 않아서 방 씨도 가까운 곳을 알아보지 않았던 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결정을 내리기까지 방 씨의 마음속엔 갈등이 있었습니다. 자식들은 자신이 떠나길 바랄 리 없었고 자신도 서울에서의 생활을 완전히 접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변해가는 자신의 생각에 방 씨는 이제 곧 결단을 내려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같이 비싸서 생각도 안 하고 있었습니다. 이게 내 친구의 숙부가 살던 집인데 오랫동안 안 써서 그 집 식구들이 팔기로 했던 모양이더라고요. 급하다고 빨리 팔아달라고 그랬대. 방 씨는 잠시 멈칫하며 고민하다가 기다려보라고 한마디 남겼습니다. 가격을 들어보니 친구가 장담한 대로 정말로 저렴했습니다. 별장으로 마련한다고 해도 경제적인 타격은 전혀 없을 금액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집 상태였습니다. 영 상태가 안 좋아 보이는데 그건 비워져 있었으니까 어쩔 수 없지. 수리는 많이 해야 돼. 근데 이런 게 다 땅값이야. 오히려 낡은 집이라 골치 아프니까 싸게 판다고. 친구의 말도 맞았습니다. 당시처럼 이런 구옥을 선호하는 사람들이 많지 않으면 철거비가 더 많이 들겠죠. 그리고 실제로 가본 집은 처음 생각보다 마음에 쏙 들었습니다. 폐가처럼 스산해 보였지만 그건 단지 사람의 손길이 닿지 않아서 그런 것일 뿐 뼈대는 아주 좋았습니다. 방 씨는 그 집을 보자마자 고민할 틈도 없이 단번에 계약을 했습니다. 그런 방 씨의 아들은 어리석다고 비난했습니다. 아니, 돈 아깝게 그게 무슨 진짜 싸게 샀어? 아무리 싸게 사도 집 놔두고 이런 귀신집 같은 걸 왜 또 사요? 너도 알잖아, 귀농하고 싶었다는 거. 그렇다고 진짜 귀농을 하는 것도 아니고 별장으로 그런 집을 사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차라리 전원주택을 사셨으면 말을 안 해요. 아들은 혀를 차며 말했습니다. 하지만 방 씨는 전혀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노후 자금이 부족할 만큼 사치를 부린 것도 아니었고 아파트 생활에 벗어나 숨 쉴 공간이 절실했습니다. 앞으로 살면 얼마나 산다고 이런 닭장 같은 곳에서 갇혀 지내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방 씨는 아들이 뭐라고 하든 상관없었습니다. 그런다고 아들에게 한 푼이라도 보태달라고 한 적도 없었죠.
방 씨는 잔금을 치른 뒤 그때부터 집을 수리하기 위해 자주 오갔습니다. 직접 하는 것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하나하나 방 씨가 원하는 대로 수리하기 위해 직접 내려갔죠. 주변에 편의 시설 하나 없는 한적한 곳이었지만 방 씨는 더없이 만족스러웠습니다. 가까이에 이런 마을이 다 있나 싶었습니다. 저 집 옛날에는 무지 잘 살았다고. 그냥 지은 집이 아니고 주변 땅은 진작에 다 팔아버려서 그렇지만 아무튼 간이 집은 진짜 잘 산 거예요. 수리를 할수록 방 씨는 느끼고 있던 바였습니다. 막 지은 집이 아니고 정말로 뼈대가 있는 한옥집이었습니다. 몇 달 뒤 수리가 완료되니 정말 그럴듯한 집이 되어 있었죠. 기와 지붕의 석가와 마루가 멋들어지게 어우러진 집. 요즘엔 좀처럼 볼 수 없는 그런 집이었습니다. 특히 도시에서는 말이죠. 구들방에 있는 작은 별채도 하나 있어서 불을 떼면 바닥이 뜨끈하고 본체 내부는 수리를 마친 후 당장 들어와도 불편함이 없어 보였습니다. 뼈대는 최대한 살리고 내부는 현대식으로 바꾸었죠. 주방도 있고 욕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앞마당엔 텃밭도 만들었습니다. 한동안 방 씨는 시간이 날 때마다 시골집을 찾았습니다. 텃밭에 이것저것 심고 집도 가꾸며 따로 취미 생활이 필요 없을 정도였습니다. 한 번씩 내려올 때면 시간 가는 줄 몰랐죠. 이번 명절에 가기로 했던 여행 말이에요. 그게 숙소 예약이 잘못돼서 이번엔 집에 있어야 할 것 같아요. 명절에 차례를 지내지 않아 이번엔 함께 여행을 가자고 했는데 그게 문제가 생긴 모양이었습니다. 어쩌냐? 애들도 기대 많이 했을 텐데 손주들이 실망했을 거야. 아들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방 씨가 잠시 생각에 빠져 있다가 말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번엔 거기에 가보는 게 어떠냐? 방 씨는 아들에게 시골집에 한번 같이 가보자는 제안을 했습니다. 아들은 처음엔 떨떠름한 기색을 보였지만 방 씨는 아들에게 사진 몇 장을 보냈고 아들의 마음이 돌았습니다. 생각보다 쓸만해 보였는지 그곳에서 하룻밤 묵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명절이 되었을 때 모두 함께 도착한 집, 아들도 놀라고 며느리도 놀랐습니다. 그리고 손주들은 무척 좋아했죠. 생각보다 정말 좋은데요, 아버님. 티비 나오는 그런 곳 같네요. 아들이 말한 대로였습니다. 꾸며놓으니 요즘 티비 예인들이 숙소로 쓸 법한 그런 멋진 한옥이 있었습니다. 이런 마루에는 처음 와봐요. 며느리도 무척 신기한 듯 두리번거렸습니다. 내부도 잘 고치셨네요. 아들은 그렇게 못마땅하게 여겼던 집이 생각보다 좋은 듯 했습니다. 상당히 운치가 있네.
중얼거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이곳에서 거주하기에는 편의 시설이 가까이에 없어 불편할지 몰라도 이렇게 하루 이틀 머물다 가는 건 무척 좋았습니다. 상추 좀 따다가 고기 구워서 먹자. 방씨는 창고에서 큰 소 뚜껑을 들고 나왔습니다. 너희는 이런 데서 고기 구워 먹은 적 없지. 손주들이 너도 나도 상추를 뜯었습니다. 며느리도 텃밭에 난 채소들을 뜯어다가 주방으로 들어갔습니다. 마당에 둘러앉아 고기를 먹으며 아들이 말했습니다. 그렇지. 왔다 갔다 힘들지도 않고 이렇게 쉬다 가기 너무 좋아. 그러게요. 휴가마다 와도 되겠어요. 여름에 오면 더 좋겠는데요. 그럼요. 앞에다가 물 받아놓고 애들 놀기에도 좋지. 서울에 이런 데가 어디 있겠어? 아닌 게 아니라 요즘에 이런 거 사서 숙박업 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숙박업. 뭐 하루씩 빌려주고 돈 받는 거죠. 호텔이 아니라 오히려 여기가 특색이 있어서 더 인기 있을 것 같은데요. 좀 색다르고 한적하게 지내고 싶은 사람들이 인터넷에서 보고 빌리고 하는 거죠. 그래, 신기하구만. 그렇다니까요. 이런 집도 그렇게 빌려주면 비싸요. 한 이십만 원은 충분히 받을 것 같은데. 아니 삼십. 하룻밤 자는데. 아들의 말에 방씨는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그런 것이 있구나 하고 말았지. 진지하게 생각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아들은 하룻밤 머물면서 많은 생각을 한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명절이 끝나고 한 달이 채 되지 않았을 때 방씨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거 있잖아요. 뭘 말이야? 그 아버지 집 빌려주는 거요. 아들의 말에 방씨는 어리둥절했습니다. 집이 좋다고 칭찬할 목적으로 지나가며 하는 말인 줄 알았는데 아들이 이렇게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을 줄은 몰랐습니다. 진짜로 그걸로 돈벌이를 하자고. 어차피 아버지도 많이 가봤자 한 달에 두세 번 아니에요. 주말만 한 번씩 빌려주면 용돈벌이도 하고 좋죠. 용돈벌이가 뭐가 필요해. 골치만 아플 것 같은데. 골치가 왜 아파요? 제가 인터넷에 한번 올려볼게요. 아버지는 아무것도 안 하셔도 돼요. 아들의 강한 주장에 방씨도 얼떨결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설마 누군가 돈 주고 그곳을 빌릴까 싶었죠. 그렇게 한참을 있다가 아들에게 누가 예약을 했다며 전화가 왔습니다. 대문 비밀번호를 알려주겠다고 하길래 알아서 하라 고 했는데 아들이 방씨에게 십만 원을 입금했습니다. 이십만 원 받았는데요. 이런저런 비용 십만 원 입금해 드릴게요. 방씨는 얼떨떨했습니다. 그런 시골집에 누가 머무는지 의문이 들었죠.
하지만 아들은 의기양양하게 말했습니다. 어때요? 괜찮을 것 같죠? 그러네. 내려가서 한 번씩 정리만 하면 될 것 같아요. 물론 그 정리라는 건 당시 아들이 맡은 몫이었던 모양이었습니다. 십만 원을 받고 시간이 지나고 방씨가 시간을 내서 내려간 날 집 상태를 보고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누군가 사용하고 갔으니 어수선한 것은 물론이었죠. 먹었던 것들이 마당에 널브러져 있었고 텃밭은 한 차례 밟고 간 듯 망가져 있었습니다. 또 설거지를 했는지 안 했는지 알 수 없는 음식물이 묻은 식기들이 크대 옆에 뒤집어져 있었습니다. 이불들은 잤던 그대로 펼쳐져 있었고 어쩌면 이렇게 뒤적거린 것처럼 아무렇게나 놔뒀나 싶었습니다. 실내는 실례할 것 없이 너무 더러웠고 이건 또 왜 이래? 라는 말이 절로 나왔습니다. 설상가상으로 변기는 물도 내려가지 않았고 구들방은 아궁이가 막혔는지 제대로 뜨거워지지 않았습니다. 방 씨는 이틀 내내 집을 치우고 고장난 것들도 고치느라 여러 사람을 불러야만 했습니다. 방 씨는 이불을 세탁기에 넣으며 아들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진수야, 이게 무슨 일이냐? 이거 진짜 안 되겠다. 왜 그러시는데요? 이거 문고리도 망가져 있고 말이야. 성한 데가 없어. 한두 명이 왔다 간 것 같지도 않아. 이거 수리비로 받아야 할 것 같아. 수리비요? 수리비. 십만 원 받았는데 수리비는 삼십은 들게 생겼는데 이거 어쩌냐? 방 씨는 이불을 세탁기에 돌리고 다리가 부러져 누워있는 의자를 세웠습니다. 수리비를 어떻게 받아요? 왜 못 받아? 고장 냈으면 수리비는 줘야 할 거 아니야. 아니, 그래도 이게 정당하게 허가를 내고 한 장사도 아닌데 뭐 그런 건 다 알아서 한다며. 방 씨는 황당한 마음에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아들은 대답을 피했습니다. 금방 그렇게 되는 게 아니라며. 그랬다면 돈을 받지 말았어야 하는 건데 아들이 알아서 한다 는 말을 믿은 게 잘못이었습니다. 불법적인 일까지 해가며 방 씨의 집을 망가뜨린 것에 대해 아들은 전혀 반성하지 않았습니다. 애초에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들에게 집을 빌려주는 게 아니었다며 방 씨는 무척 후회했습니다. 이제는 그런 거 안 한다. 수리비도 못 받는다고 하니까 어쩔 수 없는데 이제는 다른 사람들한테 안 빌려줄 테니까 그 홍보라는 것도 하지 마라. 아버지, 갑자기 그러시면 어떡해요? 또 예약한다는 사람 있는데 그 돈 받아서 메꾸면 되잖아요. 배보다 배꼽이 더 크겠다. 방 씨는 단호하게 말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아들은 무척 떨떠름한 기색을 보였지만 두 번 똑같은 일을 할 생각은 전혀 없었습니다. 그 뒤로 방 씨는 한동안 몸이 좋지 않았습니다. 병원에 왔다 갔다 하느라 시골집에 내려가지 못하고 있었죠. 그렇게 삼 주 정도가 지났을 때 방 씨는 좀 오래 머물다 올 생각으로 짐을 쌌습니다.
몸도 안 좋으니 차가 지나다니는 소리도 듣기가 싫고 한적한 곳에서 좀 쉬다가 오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시골집에 도착한 방 씨는 깜짝 놀랐습니다. 대문을 열고 들어갔을 때 펼쳐진 광경이 가관이었기 때문입니다. 방 씨는 아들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진수, 너 여기 내려왔었냐? 집이요? 네, 지난주 말에요. 아니, 그러면 좀 치워놓고 갔어야지. 아지저분해요. 그건 이렇게 해놓고 간 네가 더 잘 알지 않겠냐? 방 씨는 불만 섞인 말투로 말했습니다. 마당에 널브러져 있는 담배 꽁초를 암담한 표정으로 쳐다보았습니다. 겨우 정리해 놓았던 텃밭도 어느새 또다시 엉망이 되어 있었습니다. 죄송해요. 시간이 없어서 못 치우고 왔어요. 다행히도 망가진 것은 없었지만 이러면 모처럼 쉬어와서 또다시 청소만 해야 할 듯했습니다. 방 씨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렇다고 서울에 있는 아들을 청소하라고 부를 수도 없는 노릇이었습니다. 방 씨는 말도 없이 와서 집을 쓴 것에 대해서는 추궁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다음에 내려오면 제대로 정리해 놓고 가라는 잔소리는 했죠. 알겠어요. 다음부터 그렇게 할게요. 이왕 생긴 집, 아들도 쓰는 것에 대해서는 불만이 없었습니다. 모르는 사람이 쓰는 게 아니라 가족이라면 기쁜 마음으로 빌려줄 수 있었습니다. 전화를 끊고 마당에 쭈그려 앉아 담배 꽁초를 주우면서 방 씨는 문득 생각했습니다. 가만, 이놈이 담배 끊은 지가 십 년은 됐는데 첫 손주를 가지고 나서 담배를 끊었던 아들이었는데 웬 담배 꽁초가 있는 걸까요? 순간 며느리의 얼굴이 떠올랐지만 그건 아닌 듯 했습니다. 이놈이 다시 담배를 피나? 참 건강 생각하라니까. 방 씨가 혀를 차며 청소를 이어갔습니다. 그리고는 대수롭지 않게 넘겼죠. 그런데 그 뒤로 방 씨가 내려갈 때마다 같은 일이 반복됐습니다. 쓰겠다는 말도 못 들었는데 어쩌면 매주 주말마다 사용하는 듯 지저분해지기 일쑤였습니다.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잘 치우겠다고 약속한 것도 소용이 없었습니다. 조금 정리해 두는 것 같을 때도 있었고 말도 안 되게 더러울 때도 있어서 종잡을 수가 없었습니다. 어느 날 내려간 방 씨가 참지 못하고 아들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아니, 너는 대문도 안 잠그고 가면 어떡해? 아, 안 잠겨 있었어요. 몰랐어요. 근데 그 집에 뭐 가지고 갈 것도 없잖아요. 뭐야? 너 이렇게 쓸 거면 앞으로는 쓰지 마라. 항상 바쁘다는 아들의 가족이 왜 이렇게 자주 내려오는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아들도 자꾸만 잔소리 듣는 게 싫은 듯 퉁명스럽게 대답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하지만 아들은 그렇게 전화만 끊으면 끝이었고 모든 뒤처리는 방 씨의 몫이었습니다. 그런데 집 앞에 쓰레기를 버리러 나갔다가 동네 사람들에게 이상한 말을 들었습니다. 이 집의 식구가 그렇게 많은가 봐요. 무슨 말인지, 아니, 늘 볼 때마다 사람들이 북적북적한 것 같아서. 그렇죠?
잘못 알고 계신 것 같은데 이 집 말하는 거 맞아요. 맞긴 한데 저 말고는 아들 내 가족밖에 안 올 텐데. 방 씨가 중얼거리자 동네 사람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에이, 그럴 리가요. 한두 번 본 게 아닌데 젊은 사람들끼리도 오고 한 열 명도 넘게 온 적도 있고 늘 그렇게 들락날락 하잖아요. 내가 건너편 집에 살아서 잘 알죠. 이웃의 말에 방 씨는 눈을 동그랗게 떴습니다. 그래서 난 대가족인 줄 알았는데. 근데 밤이나 새벽엔 좀 조용히 해야죠. 한 번씩 그렇게 오면 밤새 시끄럽게 해서 동네 사람들끼리 말이 많아요. 이 동네에서 살려면 그래도 서로 그런 건 맞춰가며 살아야죠. 노인들이 많아서 다들 일찍 자는데. 아, 그래요. 죄송하게 됐습니다. 주의할게요. 방 씨는 얼른 쓰레기를 버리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아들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동네 사람의 말이 맞다면 범인은 아들밖에 없었습니다. 방 씨는 다시 휴대폰을 꺼내 아들의 번호를 눌렀습니다. 너 이 집 다른 사람들 또 빌려준 거야. 다짜고짜 묻자 아들이 놀란 듯 잠시 말이 없었습니다. 방 씨가 계속해서 추궁하자 아들은 어쩔 수 없이 털어놓았습니다. 그때 올린 글을 보고 사람들이 자꾸 연락이 와서요. 뭐 그럼 그때부터 계속 이 집으로 장사를 했단 소리야. 청소를 분명히 잘 해놓으라고 했는데. 아들이 골치 아픈 듯 중얼거렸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아무리 아들이라 해도 집주인의 허락 없이 이런 일이 일어날 수는 없었습니다. 돈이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어차피 앞으로 안 쓰기로 했잖아요. 그러니 앞으로는 문제가 없지 않느냐? 아들은 뻔뻔하게 구는 말투로 대답했습니다. 방 씨는 기가 차서 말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동안 이십만 원씩 받았다면 아무리 못해도 백, 이백은 챙겼을 것이었습니다. 어쩌면 그보다 훨씬 더 받았을 수도 있었습니다. 어차피 방 씨에게 말해봤자 소용이 없을 테니 자신들이 쓴 척을 한 모양이었는데 그게 가장 괘씸했던 거였죠. 나한테도 그렇고 허가도 안 받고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누가 안다고 그러세요. 번 돈 절반은 보내드릴게요. 됐다. 그렇게 번 돈 줄 필요 없으니까 다시는 내 집에 다른 사람들 빌려줄 생각하지 마라. 전화를 끊고도 속에서 열불이 나는 것 같았습니다. 그동안 고생했던 것도 고생이었지만 아들의 상식 밖의 행동에 무척 실망했습니다. 방 씨가 이 집을 산다고 했을 때 아들은 그렇게 한심하게 보더니 결국엔 뒤에서 꾸민 일이었으니 기가 찼습니다. 방 씨는 그날 이후로 대문 비밀번호를 바꿔버렸습니다. 그리고 방 씨는 아들에게 알려주었습니다. 아들도 자기 죄를 알았는지 한동안은 조용했습니다. 그런데 약 두 달 뒤 주말에 방 씨는 아들의 가족과 그 집에서 마주치게 됐습니다. 평소엔 평일에 방문하는 방 씨이기에 아들은 처음엔 방 씨를 보고 놀란 듯 하더니 당당하게 말했습니다. 다른 사람들 못 쓰게 하라고 그러셨잖아요.
저희는 써도 되는 거 아니에요. 뭐야, 비밀번호는 어떻게 한 거야? 그러자 아들은 담장을 힐끔 쳐다보았습니다. 대문에 비밀번호 키가 있긴 했지만 담장 자체가 낮아서 넘어서 들어오려면 얼마든지 가능했습니다. 그런데 굳이 그렇게까지 해가면서 이곳에 들어온 아들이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요즘 성수기라 숙소도 비싸고 해서요. 모처럼 고쳐놨는데 저희 좀 쓸게요. 아들이 불편하다는 기색을 보이며 덧붙였습니다. 방 씨는 어처구니가 없어서 아들을 쳐다보았습니다. 너희나 모르는 사람들이나 다를 게 뭐가 있어? 얼른 나가. 이 집 말년에 한적하게 좀 살아보려고 산 집인데 이게 뭐야? 너희도 별장이 필요하면 돈 주고 사. 아들은 방 씨의 말에 오히려 기분 나쁜 색을 보였습니다. 가족끼리 이러시기에요. 집이 저희가 쓴다고 다른 것도 아니고요. 아버지 안 오실 때 좀 쓰겠다는데 그게 아까우신 건 아니겠죠? 아까워? 너무 아까우니까. 어서 나가. 방 씨는 도둑처럼 들어온 아들의 가족을 쫓아내버렸습니다. 아들은 대문 밖으로 나가면서도 불만이 가득한 얼굴로 계속 궁시렁거렸습니다. 그게 끝이었다면 방 씨는 그런 생각까지 하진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뒤로도 묘하게 누군가 쓴 것 같은 흔적이 남아있었고 방 씨는 고심했습니다. 대문 말고는 잠금 장치도 영 허술했고 방 씨가 늘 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마음만 먹으면 방 씨 모르게 누가 왔다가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게 아들인지 아니면 아들이 또 누군가에게 돈을 받고 집을 빌려준 것인지는 알 수 없었지만 방 씨에게는 그거나 그거나였습니다. 참 이해 못할 자식이었지. 이십만 원씩 줘야 쓸 수 있는 곳을 공짜로 써서 그런 건가. 방 씨라면 더럽고 치사해서라도 안 올 텐데. 하지만 굳이 오는 이유는 궁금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방 씨는 보안 업체를 불러 마당 전체에 씨씨티비를 설치했습니다. 센서는 어디에다가 설치할까요? 문이랑 창문에도 전부 다 해주세요. 네, 그러면 누군가 이 문을 열면 알람이 울릴 거예요. 저희한테도 울리고요. 그래요. 보안업체 직원은 휴대폰으로도 확인할 수 있다고 하며 당시 휴대전화에도 무언가 설치해줬습니다. 매달 돈이 나가긴 했지만 이걸로 침입자를 막을 수 있다면 아깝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서울로 올라온 어느 날 방 씨의 휴대폰에 알림이 왔습니다. 씨씨티비 화면을 확인해 보니 누군가 집 안으로 들어가려다 말고 마당 주변을 두리번거리며 당황한 모습이었습니다. 알람이 울린 걸 눈치챈 듯했죠. 잠시 뒤 보안업체에서 전화가 왔고 방 씨는 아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한 뒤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리고 한동안 알람이 울렸습니다. 마당 밖을 비추는 씨씨티비에는 동네 사람들이 모여드는 모습도 포착되었습니다. 그러자 아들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아니, 너무한 거 아니에요. 이게 다 뭐예요? 내가 범인이냐? 누가 남의 집을 마음대로 쓰라고 그러냐?
남이요? 지금 집 밖에 난리가 났어요. 도둑 들었다고. 남이 집 담장을 넘었으면 도둑이지 뭐야. 도둑이라뇨. 그냥 놓고 간 게 있어서 들린 거예요. 경찰서에 가서도 그렇게 얘기해 보지 그래. 경찰서요. 그래. 지금 보안업체에서 전화가 왔는데 누구냐고. 그래서 모른다고 했더니 출동한다고 그러더라네. 출동이요? 아버지. 아들은 무척 당황스러운 투로 다그쳤습니다. 방 씨는 혀를 끌끌 차며 말했습니다. 이런 염치 없는 놈. 집 사는데 돈 한 푼 보태기라도 했냐? 아니면 쓰질 말던가, 썼으면 곱게 치우기를 하던가. 고생이란 고생은 다 시켜놓고는 곡물 떨어지는 거 받아먹으려고 들락날락거리는 게 도둑놈이 아니고 뭐야. 양심이 있으면 그런 짓을 못하지. 그렇다고 어떻게 아들을 경찰서에 보내려고 그러세요. 나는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누가 집에 들어왔다길래 모르는 일이라고 했다. 맞았냐? 방 씨는 목소리를 낮추며 말을 마쳤습니다. 이번 일을 교훈 삼아서 다음부터는 발길도 하지 말아라. 방 씨가 전화를 끊고 다시 아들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그 전화를 거절하고 다시 CCTV 화면을 보자 안절부절 못하는 아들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아무도 출동하지 않겠지만 한참 거기서 서성거릴 아들의 모습을 보니 방 씨는 쌤통이다 싶었습니다. 결국 눈치를 보며 집 밖을 나섰습니다. 반성을 했는지 안 했는지는 몰라도 앞으로는 근처에 얼씬도 하지 않을 것 같았습니다. 아들이 집을 떠난 뒤 장문의 메시지가 왔습니다. 죄송하다는 말과 함께 그동안 집을 빌려주고 받았던 돈은 돌려주겠다며 돈도 송금해 왔습니다. 콩밥 먹기 어지간히 싫었나 보지. 그리고 얼마 뒤 방 씨가 내려갔을 때 동네 사람들이 말을 걸었습니다. 아니, 지난번에 난리가 났었는데 비용 비용하고 말이에요. 집에 뭐 대단한 거 감춰놨나요? 무슨 카메라를 저렇게 설치해놨대요. 재벌 집도 아니고 그냥 누가 드나들까 봐요. 혹시나 저 말고 다른 사람 보시면 말씀해 주세요. 방 씨는 고개를 끄덕이며 답했습니다. 이 집에 올 사람은 이제 저밖에 없으니까. 동네 사람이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방 씨는 카메라가 잘 설치되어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진작에 해놨다면 그런 일은 없었을 텐데. 방 씨는 후회하며 생각했지만 그래도 앞으로는 불미스러운 일이 없을 것 같아 만족스러웠습니다. 그 후 방 씨는 다시는 아들 내외를 걱정할 일이 없을 것이라 생각하며 시골집에서 조용히 그리고 평화롭게 시간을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자신의 공간이 다시 온전히 자신만의 것이 되었음을 실감하며 이제는 더 이상 아무도 그 집을 함부로 사용하지 않을 것이라 확신했습니다.